함께 신나는 모험을 떠나자. 언제나 주님만 의지하고서 진리의 주님 말씀 따라가며 어디든 우린 두렵지 않네. 그 높은 하늘 위 저 깊은 바닷속 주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 넘치네. 우리 함께 떠나자 최고의 모험 떠나자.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어와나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잘 지냈죠? 네, 좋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주시는 우리 부모님께 감사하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그런 어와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멋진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리고 오늘 어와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은혜 가운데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클럽원 여러분, 화면을 보면서 어와나의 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어와나의 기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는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떠한 환경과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한 주 동안 기쁘고 행복하게 즐겁게 잘 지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 시간에는 우리가 배울 인물 히스기야 왕입니다. 어떤 모습이 어, 또 배울 수 있는 모습인지 말씀 가운데 잘 집중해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아주 유명하고 아주 위대한 멋진 말을 남긴 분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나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입니다. 이 아브라함 링컨은요, 아주 위대한 업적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노예 해방을 이루었고 민주주의 정신의 기초를 마련했고 남북전쟁으로 피폐해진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은 아주 위대한 지도자로 꼽히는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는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이 링컨, 아브라함 링컨은요, 아주 독실한 어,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려서부터, 우리 친구들처럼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이었습니다. 겸손한 모습도 있고요. 어떤 일을 맡기든지 열심히 성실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머 감각도 뛰어났대요. 많은 사랑을 받았겠죠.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기도도. 아주 훌륭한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그 많은 훌륭한 모습들 가운데에서도 아주 으뜸이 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던 모습이 있는데 그 모습이 무엇이냐? 바로 정직한 모습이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정직. 좋았습니다. 링컨은 조그마한 가게에서 점원으로 일할 때가 있었는데 손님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백 원 정도 되는 이 거스름돈을 가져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네, 딱 알게 됐어요. 몰랐다가 나중에 정산을 하다 아마 알게 됐겠죠. 이 사실을 알고 나서 그날 밤에 이 일이 다 끝나고 나서 밤에 사 킬로미터나 되는 길을 걸어가가지고 이 거스름돈 백 원을 주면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 너무나 놀랍죠? 또 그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 국회의원에 출마했을 때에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이 있었는데 후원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사용을 했고 얼마가 남았는지 정확하게 아주 딱 밝힌 후에 남은 돈을 딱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정직한 그런 모습이죠. 뿐만 아니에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되어서 일을 하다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게 됩니다. 비판을 받게 됩니다. 자신의 정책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막 비겁하게 변명하거나 다른 사람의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을 딱 인정하고 책임을 다하는 정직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마음과 행동에 거짓이 없는 정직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히스기야 왕의 삶에서도 우리가 정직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직한 삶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은요, 북쪽의 북이스라엘과 남쪽의 남유다로 나라가 쪼개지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남한과 북한이 있는 것처럼 두 개로 이스라엘이 나뉘게 된 거예요. 그중 남쪽의 남유다의 열세 번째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이 히스기야의 아버지인 아하스 왕은요, 아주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 잡다한 신들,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온갖 악한 행동들을 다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하스 왕이었습니다. 하지만요, 이 히스기야 왕은 반대였습니다. 어머니가 아주 신실했거든요. 어머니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어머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어머님의 영향을 받아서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산당과 주상들을 싹 다 깨, 깨 부셔버립니다. 다 부셔버려요, 부셔버려요. 우상들에게 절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예배하는 그런 공간들을 아예 그냥 박살을 내버린 겁니다.
다 부셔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상들도 다 쓸어버립니다. 깨끗하게. 그러고 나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만 우리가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정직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상을 파괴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동하는 히스기야 왕을 보시고 히스기야 왕을 칭찬하십니다. 유다 왕들 중에 그와 같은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과 같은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히스기야가 어디로 가든지 늘 함께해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니다. 이 당시에 유대 이웃 나라 중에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앗수르는요, 당시 아주 강력한 제국이었어요. 아주 강력했습니다. 군사력이 아주 강했어요. 마차가 있고 병거가 있고 막 온 무장을 하고 있고 다 군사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이전의 왕들은요, 늘 이 앗수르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했습니다. 앗수르의 비위를 맞추고 앗수르를 섬기고 특별히 앗수르 나라에서 섬기는 신 우상을 섬겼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것은 이 히스기야 왕은요, 앗수르를 멀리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나라, 포악한 나라, 멀리 멀리 우상을 버리고 앗수르 섬기는, 앗수르가 섬기는 그 우상도 버려버리고 멀리합니다. 이 모습을 본 앗수르의 왕 산헤립 왕은 크게 분노합니다. 음, 화를 내요. 그리고 히스기야를 협박을 합니다. 협박을. 협박을 하다가 안 되니까 전쟁을 벌입니다. 공격해온 거예요. 군사력이 강력하다 그랬죠. 남유다를 침공해온 겁니다. 막 군사들이 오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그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앗수르가 우리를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힘만으로는, 이 남유다의 힘만으로는 우리가 앗수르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도우십니다. 산헤립 왕 이끌고 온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하나님께서 무찔러 주십니다. 너무나 놀랍죠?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히스기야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몸들, 몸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고 병을 치료해 주시고 살려주세요. 하나님, 지난날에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동했던 것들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자 열심히 부단히 노력했던 것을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무려 십오 년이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던 히스기야 왕, 율법을 지킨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아서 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히스기야 왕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될 모습이 뭐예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정직. 그렇습니다. 정직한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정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진실한 모습을 가지는 것, 이게 바로 정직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삶 가운데 이런 정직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것, 거짓말하는 것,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부모님이나 친구들이나 주변의 모든 사람들 거짓말하는 것. 정직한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정직의 모습이 있는 멋진 어와나 친구들 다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주 우승팀과 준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주 시상을 받는 클럽원들입니다. 시상받는 팀과 클럽원들 모두 축하합니다. 또 한 주 동안 열심히 한 우리 클럽원들 모두 칭찬해요.
함께 신나는 모험을 떠나자. 언제나 주님만 의지하고서 진리의 주님 말씀 따라가며 어디든 두렵지 않네. 그 높은 하늘 위 저 깊은 바닷속 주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 넘치네. 우리 함께 떠나자 최고의 모험 떠나자. 하나님 일을 위해 훈련하며 나는 믿네 주 내게 승리 주심을. 기도하며 말씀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네. 그 높은 하늘 위 저 깊은 바닷속 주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 넘치네. 우리 함께 떠나자 최고의 모험 떠나자. 모험을 떠나자. 모험을 떠나자. 우리는 예수를 위해 세상을 밝히며 주님 말씀 전할 자랑스러운 불티나 주님 말씀 맘에 새겨 주 섬기기 변치 않네. 주님 사랑 가득 안고 우리는 불티나 세상 비춰라. 주 명령 따라서 굳게 서 너와 나 인정된 담대한 일꾼 주님을 위해 모였네. 헤이 어와나 굳센 그 기사 헤이 어와나 진리에 서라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 어와나 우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변찮게 찬송하리. 그 빛깔 높여서 영광 되리라 영광.
되신 주 위에 승리하리. Youth on the march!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정직한 삶으로 나아가는 어와나 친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